암살 요원 준 시즌2로 돌아오겠습니다. 연재 중단이요?
너 요즘 댓글 안 보냐?
비웃네 여보. 그래도 우린 코인하고 주식해서 막 다 날리고 그런 거 아니잖아?
음.
야, 이
아빠는 망했어. 끝이야, 끝.
나 아직 안 죽었다. 내가 누군지 제대로 보여주겠어. 그래, 이게 암살 요원준이지. 캐릭터가 막 꿈틀거려. 업로드 go!
오픈하고 나서 똑같은 범죄가 일어난 거야.
뭐야?
그는 과연 예언자인가 아니면 테러리스트인가?
준 잡아! 잡아!
네가 안 했다는 증거 있어?
있어요. 네. 뭐가 있어?
왜?
어디?
아니 너 이 녀석
뭐가?
낚시를 하려면 미끼를 던져봐야지.
미끼?
상황. 기대하라.
나이를 생각하세요, 좀 나이를.
내 나이가 어때서?
사랑해요.